오늘의 말씀 시편 85편 1절에서 13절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땅에 은혜를 베푸시어 포로가 된 야곱 자손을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지은 죄악을 용서해 주시며 그 모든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셀라. 주님의 노여움을 말끔히 거두어 주시며 주님의 맹렬한 진노를 거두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돌아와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품으신 진노를 풀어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로 노여움을 품고 계시렵니까? 주님의 백성이 주님을 기뻐하도록 우리를 되살려 주시지 않겠습니까? 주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우리에게 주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내가 듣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화를 약속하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백성, 주님의 성도들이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면 진정으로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참으로 주님의 구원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가까이 있으니 주님의 영광이 우리 땅에 깃들 것입니다. 사랑과 진실이 만나고 정의는 평화와 서로 입을 맞춘다. 진실이 땅에서 돋아나고 정의는 하늘에서 굽어본다. 주님께서 좋은 것을 내려주시니 우리의 땅은 열매를 맺는다. 정의가 주님 앞에 앞서가며 주님께서 가실 길을 닦을 것이다.
포로의 삶을 사는 이들이 가장 그리워하는 것은 고향, 그리고 집입니다. 그들은 자유와 귀환을 꿈꾸면서 힘든 시절을 이겨내며 행복했던 옛날을 떠올립니다. 비록 고향의 삶을 경험하지 못한 어린아이들도 부모님들이 늘 이야기하는 고향에 대해 들으면서 그곳에 돌아가기만 하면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자유와 귀환이 그렇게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들을 억압하던 이들이 멸망하고 자유를 얻어 고향에 돌아가도 황폐해진 고향, 모든 것이 불타 아무것도 남지 않은 철저히 파괴된 마을을 바라보는 이들에게 귀환은 고통일 수 있습니다.
시인은 오늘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약속의 땅에 돌아온 후에 대해 노래합니다. 사람들은 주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셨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고 덮으셨고 진노를 돌이키셨습니다. 주의 다시 살리심을 경험하며 약속된 땅에 돌아온 백성들이 주님을 기뻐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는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라고 하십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그 백성에게 영원히 대대로 진노하지 않으심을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목표가 심판하시고 멸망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깨닫게 하고 돌이키려 하려 하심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유다 백성들이 약속하신 예루살렘에 머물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좋은 것으로 그 땅이 산물을 낼 것이라고 노래합니다. 그러나 느헤미야 선지자가 예루살렘의 상태에 대해 듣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드린 것과 같이 그곳의 형편이 그리 쉽게 나아지지는 않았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성전을 회복하는 공사를 진행했을 때에도 솔로몬 성전의 영광을 보았던 늙은이들은 그 초라함에 가슴 아파하며 눈물을 흘리기까지 했습니다. 귀환이 고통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돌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돌봄도 약속하신 것입니다. 당신도 스스로 돌보셨지만 스룹바벨, 느헤미야 등을 통해서 그 백성의 회복을 돌보시고 황폐한 땅의 회복을 꿈꾸게 하셨습니다. 속히 모든 어려움을 딛고 우리가 일상으로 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회복된 일상이 예전과 같이 활기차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직 깊은 시름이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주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그 회복을 위해 우리를 도울 자를 보내실 것을 확신하시며 오늘도 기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